과천시가 16일 긴급 브리핑을 열어 시민들에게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고 호소했습니다. 김종천 과천시장은 과천시 확진자의 70% 이상이 다른 지역 확진자들과의 접촉으로 인해 발생하고 있다며 방역 당국의 노력만으로는 확산을 막는 데 한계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아울러 사회적 거리두기 등의 방역수칙 준수가 절실한 시기라고 강조하고 연말 모임과 여행 등을 자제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과천시에서는 12월 들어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15일자로 누적 확진자 수가 50명을 넘어섰습니다.
성탄절 및 연말연시 연휴 기간에 모임, 여행 등을 가급적 취소해 주시기 바랍니다. 특히 스키장 등 다중이용시설 방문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불요불급한 외출을 자제하시고 불가피하게 외출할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